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는 없는 거예요. 예. 자, 그러면은 이 코드를 수행했을 때 어떤 그림이 어떤 결과가 나올까라는 거를 예, 여기다가 이 완성된 그림을 그려보자 이런 뜻이겠죠. 결국은 이 코드를 판독할 줄 알아야 되겠죠. 한번 실제적으로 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하나하나 따라하죠. 일단은 왼쪽으로 90도를 돌래요. 그렇다면 지금 화가가 동쪽을 보고 있는데 반시계 방향 왼쪽으로 90도를 돌라고 하면은 결국은 북쪽을 바라보는 거겠죠. 볼까요? 예, 북쪽을 바라봅니다. 예. 그리고 200픽셀을 움직이래요. 이 빨간 모자의 높이가 100픽셀이었잖아요. 그럼 결국은 빨간 모자의 높이보다 2배 크기의 높이의 모자를 그리려고 하는 걸까요? 한번 봅시다. 예. 그래서 200픽셀을 그려줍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90도 회전하래요. 결국은 지금 운동 방향이 북쪽이니까 오른쪽으로 90도 회전하면 운동 방향을 동쪽으로 바꾸라는 소리죠. 그래서 오른쪽으로 90도를 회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50픽셀을 움직이래요. 결국 이 모자의 빨간 모자의 너비랑 같은 거죠. 예, 각 모자의 너비 50픽셀. 그러면은 앞으로 50픽셀을 쭉 동쪽으로 50픽셀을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90도 돌래요. 결국 뭐냐면 동쪽에서 남쪽으로, 예, 남쪽으로 운동 방향을 바꾸래요. 결국 오른쪽으로 90도를 돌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남쪽이 앞이 되겠죠? 앞으로 얼마를 해야 될까요? 예. 여기 200픽셀을 그어줬으니까 여기도 200픽셀을 그어줘야겠죠? 예. 예, 200픽셀을 그어줍니다. 그러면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네. 이것이 예, 완성된 그림이네요.
자, 그러면 여기다 직접 그려보면 예, 요 높이의 예, 2배. 자, 요 높이의 1배, 또 2배. 예, 예, 이 2배의 높이의 모자, 예, 선이 그려지고, 자, 50픽셀은 동일하고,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된 예, 그림이 완성되겠죠.